안녕하세요. 정당한 암보험금 TV 김국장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보험금을 청구한 이후에 보험회사가 고지의무 위반에 해당한다라는 이유로 보험금 지급을 거절하는 사례가 많은데, 이 부분에 대해서 보험회사 주장이 타당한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그럼 보험회사의 보험금 지급 거절 사례를 알아보기 앞서서 고지의무가 어떤 것인지 자세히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지의무는 상법의 조항이에요. 상법에 어떻게 되어 있는지 살펴보면 계약 전 알릴 의무라고도 하는데 상법 육백오십일 조 고지의무로 위반한 계약 해지라는 조항이 있습니다. 보험계약 당시에 보험계약자 또는 피보험자가 고의 또는 중대한 과실로 인하여 중요한 사항을 고지하지 아니하거나 부실의 고지를 한 때에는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그럼 여기서 주의 깊게 살펴볼 단어는 고의, 중대한 과실, 중요한 사항, 이 세 단어 정도가 되겠죠. 이 내용을 기초로 고지의무 위반이 성립하기 위한 조건을 살펴보면, 첫 번째, 보험계약자나 피보험자에게 고의 또는 중대한 과실이 있어야 한다라고 볼 수 있고요. 두 번째가 중요한 사항을 알리지 하거나 부실과 고지를 하여야 한다. 이 두 가지 요건을 맞춰야 됩니다. 여기서 중요한 사항이라는 말은 보험계약 당시에 보험회사가 이 사실을 알았거나 알았다면 계약을 체결하지 않거나 또는 적어도 동일한 조건으로 계약을 체결하지 않을 정도의 중요한 사항을 말합니다. 이런 상법의 조항을 약관에도 그대로 반영하고 있습니다. 그럼 약관엔 고지의무 위반에 대해서 어떻게 적혀 있는지 살펴볼게요. 약관에 기재된 내용을 살펴보면 어, 계약 전 알릴 의무 이렇게 기재되어 있고, 계약자 또는 피보험자는 청약할 때 청약서에서 질문한 사항에 대하여 알고 있는 사실을 반드시 사실대로 알려야 하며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그러면은 상법에서 중요한 사실을 약관에서는 청약서에서 질문한 사항 이렇게 변경된 거고, 이건 이제 동일, 그 중요한 내용으로 동일시하면 됩니다. 그러면 청약서에서 질문한 내용을 어떤 내용을 질문하고 있을까 보면, 요 내용은 질병과 관련된 내용입니다. 첫 번째, 최근 삼 개월 이내 치료. 보면 질병 확정 진단, 질병 의심 소견, 치료 입원, 치료 입원 이렇게 고지할 내용을 적시하고 있고요. 두 번째, 최근 일 년 이내 치료.
최근 일 년 이내 의사로부터 진찰 또는 추가 검사를 통하여 재검사를 받은 사실, 그 다음에 최근 오 년 이내 치료, 그 다음에 최근 오 년 이내 치료 이, 이렇게 두 개가 되어 있습니다. 하나는 치료 내용이고 하나는 그 중대질병의 진단 내용입니다. 일단은 고지 의무에서 상법하고 약관에서 어떤 내용을 고지해야 되는지는 이 질문표에 기재된 내용대로 하면 됩니다. 이 질문표를 벗어난 내용이라면 고지의 대상이 아니다라고 해석을 하셔도 돼요. 그러면은 이런 질문표의 내용에 제대로 고지를 하지 않았을 땐 어떤 페널티가 있는가 한번 그거를 살펴볼게요. 약관에 기재된 내용을 보면 회사는 계약자 또는 피보험자가 고의 또는 중대한 과실로 중요한 사항에 대하여 사실과 다르게 알린 경우에는 회사가 별도로 정하는 방법에 따라 계약을 해지하거나 보장을 제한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다음, 한, 다음 중 한 가지에 해당하는 때에는 계약을 해지하거나 보장을 제한할 수 없습니다. 라고 기재되어 있습니다. 그리고서 밑에 뭐 복잡하게 여러 가지 내용이 적혀 있는데 그 중에서 핵심적인 내용을 살펴보면, 첫 번째, 최초 계약을 체결한 날부터 삼 년이 지났거나 보장 개시일로부터 보험금 지급 사유가 발생하지 않고 이 년이 지난 경우. 두 번째, 보험 설계사가 계약자에게 고지할 기회를 주지 않거나 또는 고지를 방해한 경우, 또는 부실고지를 권유한 경우. 예를 들면 계약자가 설계사한테 나 이런 치료 받은 적 있어요 라고 얘기했는데 설계사가 그거를 고지하면 계약 승인이 안 되니 체크하지 마세요 라고 권유하는 경우가 아주 가끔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가 보험계약자가 고지 의무 위반에 대해서 고의 또는 중과실이 없음을 입증할 때, 어떤 경우, 예를 들면 병원에서 치료를 받고 그 결과 어떤 질병이 의심됐는데 그 의심된 질병에 대해서 의사가 환자한테 설명을 전혀 안 했을 경우, 이런 경우가 고의 또는 중과실이 없음을 입증하게 되는 거죠. 네 번째가 고지 의무를 위반한 질병이 현재 보험금을 청구한 질병과 인과관계 없음이 인정될 때, 이런 경우에는 해지는 보험회사가 해지는 할 수 있어요. 그렇지만 보험금은 지급을 해야 됩니다. 어, 이, 이 내용을 요약해 보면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의 경우에는 보험회사는 보험계약을 해지할 수도 없고 보험금 지급을 거절할 수도 없습니다. 보험금을 지급해야 됩니다. 그리고 네 번째의 경우에는 보험회사가 보험계약을 해지할 수는 있어도 보험금은 지급해야지 옳습니다.
그런데 좀 주의할 점은 고지의무 위반과 관련돼서 주의할 점은 사기가 있습니다. 이 사기 같은 경우는 어, 계약 체결 이전에 암이나 에이즈 관련 질병 이런 진단을 받았는데 그거를 고지하지 않은 채 보험에 가입한 경우에는 지금처럼 이 년, 삼 년이 아니고 오 년 동안 오 년 내에 계약을 취소할 수 있고 그 계약을 취소한 효과는 무효가 됩니다. 어, 고지의무 위반에 대한 상법이나 약관의 규정을 있는 그대로 적용하면 아무런 문제가 될 게 없습니다. 근데 살펴보면 보험회사는 이런 규정들에 대해서 과도하게 그 유리하게 해석하거나 확대 해석해서 부당한 보험금 지급 거절을 하는 경우가 매우 많습니다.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한번 사례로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사례는 질문표의 질의 내용 중 진단 확정의 의미를 과도하게 확대 해석해서 암보험금 지급을 거절한 사례입니다. 어, 표를 보고 진행 과정을 살펴보면 이 환자분은 이천십구 년 팔월에 대동맥 박리 수술을 했습니다. 그리고 수술 중에 씨티 촬영을 했는데 그 씨티에서 신장암 소견으로 판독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천십구 년 시월에 의사는 환자에게 전화를, 전화로 신장암 가능성이 높아 수술이 필요하다라는 안내를 했는데 환자분은 개인 사정으로 수술을 받지 못했어요. 그런 상태에서 이천이십 년 시월 이십칠일 암보험에 가입을 했고 이천이십일 년 오월에 수술을 했는데 조직검사 결과 결국은 신장암으로 진단이 되었습니다. 환자분은 진단서하고 조직검사 결과지를 첨부해서 보험금을 청구했습니다. 그런데 보험회사는 고지의무 위반이라고 하면서 보험금 지급을 거절했는데 그 내용을 보면 상기 보험 가입 이전에 신장암으로 진단되어 치료가 필요함을 안내한 것으로 판단됩니다. 즉, 신장암으로 진단이 되었다 라는 주장을 한 거예요. 이천십구 년 시월 팔일 환자는 신장암 가능성이 높아 수술이 필요하다라는 안내를 받았습니다. 그러면 이 내용을 보면 질병 확정 진단이라기보다는 질병 의심 소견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보험회사는 이러한 질병 의심 소견을 질병 확정 진단이다 라고 확대 해석해서 보험금 지급을 거절했던 사례입니다. 이 환자는 보험에 가입하기 일 년 이십 일 전에 대동맥 수술을 받았고 신장암 의심 소견을 받았습니다. 그렇다면 질문표의 내용으로는 오 년 이내 치료사항으로 보면 되겠죠. 대동맥 수술은 고지사항이고 신장암 의심소견은 고지 대상이 아닙니다.
결국 이 환자분은 고지 의무를 위반한 사례에 해당은 되지만 이 신장암 진단은 당시 고지 의무를 위반한 질병과 인과관계가 없으므로 보험금을 지급해야 되는데, 보험회사는 질병 의심 소견과 질병 확정 진단을 동일시해서 보험금을 거절했습니다. 이 사례자 같은 경우 금방 말씀드린 내용대로 약관의 해석 원칙에 따라서 보험금을 지급해야 된다라는 주장으로 보험회사에 의견을 제시했는데, 보험회사는 계속 거절해서 금융감독원까지 저희가 민원을 제기했고, 그 이후에 암보험금 전부를 받아들일 수 있었습니다. 두 번째 사례는 고지의무 위반이 있는 환자분에 대해서 보험회사가 상법이나 약관에 기재되지 않은 내용을, 내용으로 보험금 지급을 거절한 사례입니다. 진행 내용을 살펴보면 이천십구 년 시월에 여러 부위의 염증성 질환으로 두 번 통원을 했고요. 이천십구 년 십일월 칠일에 암보험에 가입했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십이일에 자궁상피내암 진단을 받았습니다. 이 계약의 경우 계약 체결로부터 삼 개월 이내의 치료사항을 고지하지 않았습니다. 고지의무 위반이 맞습니다. 그런데 고지의무 위반한 질병과 자궁상피내암하고는 인과관계가 없는 게 확인돼서 고지의무 위반에 해당하지만 보험금은 지급해야 되는 사례에 해당합니다. 그런데 보험회사의 보험금 지급 거절을 하면서 통보한 내용을 보면, 만일 가입 당시 이를 정확히 알렸다면 당사 인수 기준에 따라 동보험계약은 자궁부위 이 년 부담보 조건으로 인수 가능합니다. 따라서 이 년 이내의 보험금은 지급하지 않습니다. 라고 하면서 보험금 지급을 거절했습니다. 상법과 약관에는 고지의무 위반한 경우 계약을 해지하거나 보험금 지급을 제한할 수 있다라고 기재되어 있을 뿐입니다. 해지 사유에 해당하면 해지하면 되는 것이고, 고지 의무를 위반한 질병과 보험금을 청구한 질병 사이에 인과관계가 확인되면 보험금 지급을 거절하면 그만입니다. 근데 보험회사는 뜬금없이 고지 의무를 이행해서 정상적으로 계약이 체결되었다면 면책의 대상이다, 부지급 대상이다 라는 희한한 조건을 내세웁니다. 이 내용은 상법에도 없고 약관에도 없는 내용이에요. 지금 요 사례는 지금 분쟁이 진행되고 있는 사례입니다. 약관의 해석 원칙상 보험회사 주장은 부당한 게 명백하고 저는 당연히 보험금이 지급될 거라고 확신합니다. 지금 보험회사의 이런 주장은 내용만으로 보면 거의 사기에 가까운 주장이라고 봐도 무당, 무방합니다.
실제 상법이나 약관에 기재된 내용에 따라 고지의무 위반을 했고, 그 고지의무 위반한 질병과 보험금을 청구한 질병 사이에 인과관계가 있다면 보험금을 지급하지 않는 것은 지극히 당연합니다. 근데 보험회사는 이런 고지의무 위반 조항을 악용해서 자의적으로 확대 해석해서 보험금 지급을 거절하는 사례가 상당히 많습니다. 만일 보험금을 청구했는데 보험회사가 고지의무 위반이다 라는 이유로 보험금 지급을 거절하면 지금까지 말씀드린 내용에 따라서 어, 이 실제 이 보험회사 주장이 고지의무 위반에 대한 효과로서 적합한 것인지 꼭 다시 한번 살펴보세요. 이번 주제 핵심 포인트 말씀드리겠습니다. 보험회사가 고지의무 위반을 주장하는 경우, 첫째, 암보험금을 청구했는데 보험회사가 고지의무 위반을 주장하면 계약 당시 작성한 질문표에 어느 부분에 해당하는지 반드시 확인하세요. 두 번째, 청약서의 질문표 내용을 확인해 보니 고지의무 위반이 맞다 라고 하면 계약 당시에 설계사가 혹시 고지를 방해하거나 그 허위 고지를 하도록 했는지 이 부분을 한번 기억해 보세요. 세 번째, 고지의무 위반이 맞다면 계약을 가입한 지 삼 년이 지났는지, 그 다음에 보험금을 청구하지 않고 이 년이 지났는지 이 부분도 반드시 확인하십시오. 그리고 마지막으로 고지 의무를 위반한 질병과 이번에 보험금을 청구한 질병 사이에 의학적으로 어떤 인과관계 있는지 없는지 반드시 확인하십시오. 고지 의무 위반이 있더라도 지금 말한 네 가지 중 어느 하나에 해당한다면 보험회사는 고지 의무 위반을 이유로 보험금 지급을 거절할 수 없습니다. 꼭 기억하세요. 법무법인진성 보험금분쟁센터는 여러분들이 받은 진단이 보험에 적합한 진단인지, 정당한 암보험금을 제대로 받았는지 아무 비용 없이 무료로 확인해드리고 있습니다. 보험회사의 거절 주장으로 보험금을 받지 못하였거나 상피내암, 경계성 종양, 암 등 어떤 진단을 받았든 간에 일반암 보험금 전부를 받지 못한 경우 진단서, 조직검사 결과지, 보험증권 단 세 가지만 제공하시면 추가로 청구할 보험금이 있는지 아무런 조건 없이 확인해 드립니다. 단 한 번의 확인만으로 때에 따라서 적게는 수백만 원, 많게는 수천만 원에 이르는 보험금을 추가로 찾을 수도 있습니다. 암보험금 아는 만큼 정당한 보험금을 받습니다. 지금까지 고지의무 위반과 관련한 보험회사의 부당한 보험금 지급 거절 관행을 살펴봤습니다. 최근 들어 폐에 발생한 종양에 대해서 상피내암이다, 암이다 이 부분을 두고 암보험금 지급과 관련한 분쟁이 매우 빈번하게 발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음에서는 폐에 발생한 종양이 상피내암인지 암인지 보험금을 지급하는 게 맞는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방송은 여러분들에게 암보험금 청구와 관련된 다양한 정보를 제공하고 그 정보로서 여러분들이 보험회사의 부당한 보험금 지급 거절에 맞서서 정당한 권리를 회복하고 잃어버린 보험금을 찾을 수 있는 기회를 드리고자 마련됐습니다. 여러분의 관심과 참여가 여러분의 가족 그리고 여러분의 이웃을 부당하고 억울한 손해로부터 보호할 수 있습니다. 이 방송이 조금이라도 유익, 유익하였다고 생각하시면 좋아요, 구독 과감하게 눌러주세요. 정당한 암보험금 티비는 앞으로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